왕비 신주가 모두 모셔지고 마지막 한 칸의 신실이 비어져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는 바로 조선의 마지막 황태자이신 영친왕께서 어린 나이에 볼모로 일본으로 가시게 되어서 그곳에서 일본의 왕족이신 이방자 여사와 정략 결혼을 하시고 일본에서 사시다가 1963년에 황태자 부부께서 한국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런데 실은 삼촌에게 왕의 자리를 빼앗겼던 분이 계시죠? 누구시죠? 네, 맞습니다. 단종의 신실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년전의 15신실에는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사도세자가 건물을 보시게 되는데 저것은 공신당이라고 해서 당시에 정전에 모셔진 왕과 나라에 대해서 큰 공훈을 세우신 신하들이 총 83명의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세종대왕 때 황희정승이나 또 선조 때 율곡이나 퇴계 이황과 같은 공덕이 있는 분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당시만 해도 돌아가시고 나서도 왕의 신주와 가까이 모셔진 것만으로도 가문의 영광이었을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 공신당에서 서쪽 반대편을 보시게 되면은 작은 건물을 또 보시는데요. 저곳은 칠사당이라고 해서 인간의 일상생활에 관여를 하면서 처벌도 내리시는 일곱 신을 모시는 곳이 되겠습니다. 예, 당시에는 왕실과 그리고 국민 백성들의 평안을 위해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영년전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